어, 많이 기다리셨죠? 네, 이제 끝날 때가 됐습니다. 길게 하지 않을 거고요. 저는 그 코로나 시절에 우리 엔씨엠엔과 우리 재정부흥회 또 왕의 재정학교 십팔 기를 했더랬습니다. 그리고 끝나자마자 협약교회도 하고, 어, 사실 여러분 코로나 기간에 어떻게 재정학교 아신지 아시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지만, 어, 줌으로 다 연결해가지고 했던 그 때였습니다. 코로나는 힘들었죠. 한국 교회 힘든 사-, 상황이었고, 저희도 이천십팔 년도에 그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폐광된, 사람이 없는데 왜 교회를 개척하냐고 많은 사람 있어요. 그래서 아니요. 그래서 그냥 개척을 했고, 어, 코로나 때문에 교회도 힘들었지만 교회 안에 코로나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교회를 두 번 개척했잖아요. 그래서 두 번 개척하는 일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는 기도하는 중에 우리, 어, 흥전교회 우리 목사님 같이 오셨지만 그때 재정부흥회 끝나고 재정학교 하자. 그래서 아, 그러면 합시다. 그래서 하고 훈련받고 또 오케이 사역 하자. 그래서 합시다. 그래서 팀장님을 제 아내분으로 세우고 저는 항상 드라이버하고 장 보고, 또 대신에 이제 심방은, 어, 제 아내도 물론 했지만 제가 많이 했어요. 저희 사역은 크게 이제 짧게 좀 해드릴게요. 한 달에 세 번을 오케이 사역합니다. 두 번은 스물두 가정에 에, 이 반찬을 나누어요. 근데 제 아내가 영양사 자격증이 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조리를 너무 잘하는 또 동역자를 붙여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그 저기는 또 우리 외국인 사역, 그 옛날에 야리라고 싼나 하는 그 외국인들도 같이 좀 동참한 적도 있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두 번은 스물두 가정에 오케이 사역을 나가고 한 번은 노숙인 사역을 나갑니다. 뒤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사역을 하면서 우리가 그냥 음식만 주는 게 아니라 첫째 저희가 함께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저희는 카톡방에서 매일매일 말씀을 나눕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또 찾아가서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렇게 배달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라이더가 아니잖아요. 가서 만나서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심방하고 특별한 날은 저렇게 뭐죠? 뭐 이렇게 준비를 좀 하죠.
그렇게 해서 좀 나누면서 제일 중요한 거, 아, 저기 나오는 저분이, 예, 저 아름다운 분이 제 예, 아내입니다. 네. 그 옆에 우리 액팅이시고, 오늘 그날 왜 저렇게 사진 찍었는지 오늘을 위해서 찍으신 것 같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거 여기는 우리 외국인 사역하시는 분들, 어, 네 번째 강 문화원 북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패밀리 데이가 있을 때 뭘 드시고 싶으냐 하니까 Korean fried chicken이 가장 좋다고. 그래서 치킨을 나누는 그런 모습들, 몽골 우리 지금 일본 가 계신 선교사님들, 북한에 들어가실 분들을 좀 서포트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넘겨보시면, 아, 예, 저기 맨 왼쪽은 백사 세 된 우리 이순심 할머님, 우리 소천하셨지만 어, 영상도 있었지요. 제 아내는 이렇게 오케이 나눔하고 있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저분은 어, 춘천에 있는 김경희 간사님 어머니신데 저희 태백에 있는데 팔십이, 구십이 가까이 되셨죠. 그분 세례를 못 받으셔가지고 큰일 났다. 그래서 세례 받게 해달라 가서 영접하고 세례와 동시에 성찬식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하신 분들입니다. 넘겨주시면, 그리고 이제 저희가 네 번째 강 문화원의 그 성탄이나 또 이렇게 되면 박스를 나누고요. 또 한 번씩 우리 예전에 고성에 박스 전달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따라가서 같이 섬기기도 했더랬습니다. 함께 동역하시는 분들이 들이고요. 왼쪽에는, 오른쪽에는 아니요, 잠깐만 앞으로 당겨주세요. 오른쪽에 제가 세례 베푼 우리 형제님입니다. 같이 나누고 있고요. 넘겨주시고요. 그리고 저희는 다음 세대 아이들, 우리 아이들 수료하는 장면, 성탄 크리스마스 때, 그리고 이제 분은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지금 우리 교회 나오시고 계신 분들이고요. 예, 그다음이고 이제 우리 교우분들하고 같이 초청하신 분들 같이 예배 드리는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넘겨보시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찾아가서 세례 베푸고 또 이렇게 나누었던 분들 사진입니다. 넘겨보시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이 있긴 한데 그거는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찬송 부르는 겁니다. 예, 그 찬송 부르는 거. 그리고 이제 이게 어 저희가 협약교회는 칠백오십오 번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확인하고요. 그래서 오케이, 이 카지노 노숙인들에게 이 밥퍼하고 사역했던 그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사실 요, 요 사역한 것이 케이비에스에서도 방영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사역하는 그 노숙인들에게 나눔하면서 섬기면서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밥퍼도 하고, 그다음에 스물두 가정 섬기고 외국인 섬기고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절대로 저들에게 우리가 뭘 요구한다거나 기대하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한 말씀만 드리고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오케이 사역을 하면서 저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제 아내는 항상 그래요. 오케이는 퍼주는 사역이고 항상 나누는 사역이고 그들의 문을 여는데 문을 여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우리는 오케이 음식을 배달하는 사람이 아니라 복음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한다. 그리고 일 대일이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이 얘기하려고 지금 말씀드리는데요. 오케이 하는 거는 일 대일입니다. 그분들에게 뭐 이렇게 제공해주고 뭐 우리가 그들을 섬기고 돌봐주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저는 오케이 하면서 그분들과 심방하고 이야기하면서 제가 얻는 게 더 많아요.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은혜가 그들이 흘러가죠. 그래서 저희 교인들 사진 중에 저희가 매주 감사라는 미션을 줬거든요. 근데 매주 감사하면서 목사가 매주 감사 안 하면 안 되잖아요. 매주 감사하고 매주 우리가 본을 보이고 삶으로 살아내자 하니까 저희 교인들이요, 처음 일 년을 고생시킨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오셔서 그분이 물질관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분이 십일조도 하고 저 따라서 매주 감사해요. 그리고 적든 많든 정말 주님의 나라와 교회를 통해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저는 오케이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케이는 저의 목회의 중심입니다. 이 오케이를 통해서 전도도 됩니다. 심방도 됩니다. 양육도 됩니다. 훈련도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오케이를 통해서 제가 바뀌는 겁니다. 다른 사람 바꾸려 하지 마시고 내가 안 바뀌어서 그래요. <laughs> 내가 예수님 닮고 내가 예수님처럼 살고, 그리고 결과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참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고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다. 저는 오케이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고 어렵고 힘든 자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고 인격적으로 사랑할 때 그들이 바뀝니다. 우리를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오케이를 통해서 내가 바뀌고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사역들이 바뀌고, 저는 교회관이 조금 달라요. 여러분, 교회 앉아로 우리 내부로 와서 앉아있는 분이 교인인 거 아세요? 아니에요. 저는 제가 만나는 모든 오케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저의 교우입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모든 현장에서 만나는 모든 그들이. 그래서 저는 태백에서 작은 교회를 하고 있는 어, 개척교회 목사지만요, 저는 태백에서 제일 넓은 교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있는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것이고 우리의 교우들이기 때문입니다. 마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 태백에서 제일, 제일 대형교회 하고 계시네.